문제 그물 서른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꾸 표현, 그죠? 나도 이런 거죠. 뭐, and를 써주고, and를 써주고. 긍정이니까 뭘 썼습니까? 긍정이니까, 그죠? so를 써줬다, 그죠? 만약 부정이었으니까, 그죠? 뭐다? neither를 썼을 것이다, 그죠? 긍정이니까 뭐 한다? so를 써주었다, 그죠? 그 다음, 그 아이는 귀엽다. 마찬가지죠. 이 아이와 그녀가, 그죠? 뭡니까? 다른 사람이니까, 그죠? 동사 주어 she's, she를 써주면 돼요. 같은 사람이면 she is 쓰겠죠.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죠? is, she가 되겠죠. 그는 그 책을 싫어한다. 그녀도 싫어한다. 그죠? 동사 주어로 써주면 되죠. 왜? 이 주어가 다르니까. 그 다음 앞에 동사가 뭐다? 일반 동사니까, 그죠? 이렇게 비동사일 때는 뭐 한다? 이렇게 비동사를 써줬고, 일반 동사일 때는 뭐다? do를 써주면 된다. 그죠? 음. 부정어 중복 표현, 그죠? 부정어. 자, 이렇게 few는 아, 뭐 됩니까? 거의 없는 거죠. 그죠? 이게 few를 쓰면 거의 없는, little을 쓰면 앞에 a가 없으면 거의 없는 부정의 의미죠. 준부정어. 거의 없다. 이때는 뭐 한다? no나 not, never와 같은 부정어와 같이 쓸 수가 없다. 그죠? 같이 쓸 수가 없다. 그죠? new를 써야 된다. 그 다음, little 아직까지 알려진 것이 거의 없다. 어, 부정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뭐다? 같이 쓸 수 없으니까 얘가 안 된다. 그죠? is를 써야 된다. 알려진 것이 거의 없다. Hardly, barely, scarcely, rarely 같은 거. 얘네도 뭐 한다? 주정어이기 때문에, 그죠? 중복해서 사용할 수가, 그죠? 중복 사용할 수 없고 went나 did를 써야 된다. 그죠? 음. 마찬가지로 팔백오십오, 팔백오십육, 그죠? 거의 준부정어니까, 그죠? 어, 얘네들을 쓸 수 없고 얘들을 써야 된다. 그죠? 음, 그 다음 unless를 쓰면 if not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뭐다? 부정어를 쓸 수 없죠. 그냥 뭐라고 써야 된다? doesn't go가 아니라, 그죠? 그냥 goes라고 이렇게 써도 여기에 if나 not이 포함되어 있다. 그죠? 네, 틀린 게 되겠네요. 그녀는 행복한, 여기는 써도 상관없죠. 이쪽 부분에 쓸 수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이 틀린 이유가 요거는 괜찮은데, 그죠? 여기서, 여기서 not을 썼기 때문에 didn't go가 아니라 뭐 해야 된다? 그렇죠. went라고 써야 되므로 틀렸습니다. 그죠? 음. 그녀는 오지 않았다. 여기 nor, 그죠? 마치 부정 안 썼죠? 그도 오지 않았다. 그죠? 어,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Lest should. 마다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죠. 근데 이 lest should에는 이미 부정어가 포함되기 때문에 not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음.
자, 팔백육십일 번은 팔백육십에서 어찌 된 겁니까? 그렇죠. should만 빠져 있는 거죠. 역시 쓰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뭐 한다? 틀린. 그냥 빼고 lest she fail이라고 쓰든지 아니면 lest she should fail이라고 쓰든지 이렇게 적어줘야 되겠죠. 그죠? Can't read. 난 읽을 수 없다. 뭐 없이, 내 안경 없이. 그죠? 이거는 뭡니까? 뭐뭐 없이 할 수 없다는 말이다. 그죠? 뭐뭐 없이 할 수 없다. 이 맞는 문장이 되죠. Typhoon은 오지 않는다. 결코 오지 않는다. 그죠? 어, 뭐 없이는 큰 피해를 주지 않고 농작물에. 뭐뭐 하면 반드시 뭐뭐 한다. 그죠? 얘는 맞는 거죠. 뭐뭐 하면 반드시. 태풍이 오면 반드시 뭐다? 농작물에 큰 피해를 준다. 그 보스는, 그죠? 인정하지 않았다. not이 왔죠? 그러면 이렇게 not이 왔기 때문에, 그죠? any를 써야지. 왜? not 더하기 any가 뭐가 됩니까? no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no 또 쓰면 안 되는 거죠. not any가 no 되니까. 그죠? 음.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any가 되는 겁니다. 자, no one likes it. 아무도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맞죠? 그죠? 음. 그것은, 그죠? 좋아하지 않는다. 뭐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자, 팔육오, 팔육육에서 봤을 때, 그죠? 자, not any가 뭐가 된다고요? 그죠? no가 된다고 먼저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 not이 붙는 곳은 어찌 된다? 동사에 붙을 수도 있고, 어디에 붙을 수도 있다? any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any에 붙으면 no가 될 것이고요. 그죠? 동사에 붙으면, 그죠? any가 나로 따로, 따로 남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 any와 동사 중에서, 그죠? 요 any하고 동사 중에서 먼저 나온 것에, 그죠? 먼저 나온 것에 뭐 한다? 붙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 뭡니까? 그죠? no와 같으니까 any 앞에 붙은 거죠. anyone 앞에 not이 붙어서 no one 된 거잖아요. 그죠? 그다음 이거 뭡니까? 동사에 붙은 거죠. 동사가 any보다 먼저 왔죠. 얘는 anyone이 동사보다 먼저 왔으니까, 그죠? no one 됐고, 얘는 여기 동사 뒤에 isn't가 된 거니까, 그죠? 맞는 게 됩니다. 그 모자는 선택되어졌다. 그죠? 이거 뭡니까? 여기에 nobody 했다는 것은 anybody란 말이 있었고, 그죠? not이 된다. 이 anybody냐 동사 중에 앞에 게 붙어야 되니까, 그죠? 여기를 뭐라고 고치고? anybody라고 고치고, 여기에 wasn't라고, 그죠? not을 동사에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게 됩니다. 그죠? 그들은 둘 다 좋아하지 않는다. 그럼 무슨 말이다? 둘 다 좋아한다 말하는 것은 하나만 좋아한다죠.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만, 얘는 뭐다? 이분의 이잖아요. 둘 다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만 좋아한다. 그들은 뭐다? 한 개만 좋아한다. 요 두 개가 같은 문장이 되는 거다. 이게 맞는 문장이 되겠죠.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이런 부정어 표현들을 정리해서 꼭 반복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